유튜브 형들, 아프리카 형님들, 기다린 끝에 진짜 이번 사 주년 바로 전날이잖아요, 오늘이. 드디어 떴네요, 씨엠, 씨엠 아지트가. 아, 기다리느라 진짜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여덟 시 전부터 이것 때문에 진짜 미친듯이 기다렸는데 빨리 보겠습니다. 사실 스킬 상세 안내 나왔네요. 와! 사신 스킬 상세 안내? 자, 일단 보겠습니다. 전장의 학살자로 거듭날 단 한 번의 기회. 전장의 학살자라고 해야 됐죠. 그럼 피브이피에 완전 특화되어 있는 캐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피소드 육. 요번에 codename은, codename이라고 해야 되나? The Elmore. 이 바로 직전이 The Blessing이었죠. 그 전이 바로 The Trinity, 그리고 광전사 이렇게 나왔는데 요번 사신의 업데이트 명은 The Elmore입니다. 이 백발의 장발머리가 좀 걸리긴 합니다. 신규 클래스 사신 해갖고 스킬 상세 안내, 사신의 탄생 해갖고 그림 리퍼가 좀 보이고요. 외부의 적들로부터 엘모어 왕국을 수호하기 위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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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신규 클래스 사신 학살자. 자, 일단 한번 쭉 보고 그리고 나서 다시 돌려보면서 보겠습니다. 제노사이드, 헬사이드. 아, 제노사이드랑 헬사이드가 따로 있구나. 우리가 그 시던에서 본 게 헬사이드구나. Deathscythe Armor. Reduction 깎아버린다고? 잠깐, 잠깐만, 방금 나 색깔 다른 거 본 거 같은데? Final Death. 우와! 뭐야! 자동감지? Final Death 스킬.
리니지M 신규 클래스 사신 업데이트.
저거 내가 잘못 본 건가? 뭐지 이게? 잠깐만, 지금부터는 이제 상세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무자비한 학살자의 이름에 걸맞는 스킬들인 것 같은데? 첫 번째 지금 공개된 게 제노사이드라는 스킬인데요. 일반 공격 시 오 셀 범위의 엔피씨를 대상으로 광역 피해를 입힌다. 피씨 대상 광역 공격 불가. 도라도리는 안 된다라는 소리예요. On/off하여 사용 가능하다. 그렇지! On/off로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맞는 거지. 안, 그, 안 그러면은 중립 여러분들 괜히 그 라인한테 시비 털려갖고 쳐맞거든. On/off 기능이라는 게 뭐냐면 암흑기사의 다크블레이드 같은 on/off 기능, 어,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엠피가 들어갈지 아니면은 아무런 소모값이 없는 건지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개발 중인 실제 플레이 화면이라고 오른쪽 상단에 써있기도 하고요. 한번 이펙트를 좀 볼게요. 인게임에서의 이펙트. 스킬 발동하면 와! 크리티컬 졸라 뜨는 거 봐! <laughs> 그냥 때리면 오 셀 범위의 엔피씨에 대해서 그냥 내 캐릭터 데미지가 다 들어가나봐. 물리 데미지가. 크리티컬 그레이트 다 뜨네. 와, 광역사냥 미쳤다. 그러면 만약에 on을 했을 때 내가 원래 갖고 있던 데미지가 다 들어가는 것인가, 아니면 조금 하향 조정돼서 들어가는 것인가. 그렇지. 그렇게 하면은 솔직히 이런 톨박스 사냥에서는 사냥 속도가 다섯 배가 올라가는 거죠. 그 정도는 안 되겠다. 어, 그러니까 그, 그런 건 아니고.
<laughs> 풀박스 사냥을 라인들의 전유물이기 때문에 중립의 입장에서는 그럴 순 없고. 자, 그 다음 헬사이드가 있습니다. 쿨 타임 왜 이렇게 짧아? 야, 이거 쿨 타임 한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잘 봐봐. 딱 딱. 이거 일 초인데 쿨 타임이? 액티브 스킬이고요. 아마 이거는 엠피 달겠죠. 스킬 사용 시 삼 셀 범위의 엔피씨 대상으로 광역 피해를 입힌다. 그럼 제노사이드와 헬사이드를 이용하면 와, 광역 사냥은 미쳤다. 와, 그리고 데미지 뻥 되는 거, 그 확률 데미지형 세 배 데미지 들어가는 거 지금 보입니까? 세 배 데미지 스킬이 있네. 지금 잠깐만 여기 그 제노사이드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와, 세 배 데미지가 있네. 데미지야, 데미지. 데미지 곱하기 세 배예요. 어, 데미지 곱하기 세 배 인정. 이거 발동 확률 너무 좋은데? 광전사 크래쉬가 데미지 곱하기 삼인데 그거보다 발동률이 더 좋은데? 지금 이걸로 봤을 때는. 자, 그 다음 데스사이드 아머입니다. 공격 시 대상에게 확률적으로 다양한 디버프가 적용됩니다. 액티브가 아닌 패시브예요. 스킬만 배웠을 때 그대로 나가는 거고요. 데스사이드 데미지, 데스사이드 reduction, 데스사이드 스턴, 스킬 습득 시 디버프 효과 강화라고 되어 있네요. 사 단계가 데스사이드 스턴인데 이거 노란색인데? 야, 이거 설마 신화 아니에요? 이건 데스사이드 아머고, 자, 일단 또 추가적으로 볼게요. 사 단계가 약간 노란색이네요. 그 다음 데스사이드 reduction에서 데미지 reduction과 데미지 감소. 상대방이 갖고 있는 reduction과 상대방이 갖고 있는 데미지를 감소시켜준대. 데스사이드 reduction 보라색인 거 보니까 이게 전설인가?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영웅 영웅 등급이라고 보여지는데 이 단계가 이제 요 디 이펙트가 오고 근원거리 마법 데미지 감소, 근원거리 마법 데미지 감소. 일 단계는 방어구와 다찌 하락. 와, 씨. 이렇게 다 나와있네요. 오래 싸우면 오래 싸울수록 이 디버프들이 다 들어가고 누적이 돼갖고 중첩으로 적용이 된다면, 야, 이거 상대방이 과금한 그 스펙을 어마어마하게 깎을 것 같은데요. 데미지 하나는 오지겠다. 그 다음이 파이널 데스입니다. 주변 삼 셀 반경의 에이치피 이십오 퍼센트 이하의 적이 자동으로 감지되고 스킬 사용 시 강력한 피해를 입힌다. 적대 혈맹의 혈맹원을 대상으로 활, 활성화. 적대 혈맹의 혈맹원을 대상으로 활성화가 된다고 하네요. 파이널 데스를 마무리 공격으로 사용해 피씨를 킬할 경우 스킬 초기화가 된다고 하네요. 강력한 피해를 입힌다라는데 이게 도대체 데미지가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은 파이널 데스 같은 경우는 검은색 글씨는 아니라서 아니고 빨간색 글씨인데 영웅 스킬이지 않을까? 일단은 요렇게 나오죠. 이게 그러니까 투사의 약점 노출 뜬 것처럼 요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면은 이 캐릭터는 현재 에이치피가 이십 퍼센트 이하인 거고 자동으로 감지가 됐을 때 파이널 데스 스킬 발동, 그냥 스킬 누르면 연계기로 또 이게 나와요. 그래서 치면은 바로 죽음. 근데 얘가 피가 몇인지를 모르는 거니까 강력한 데미지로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건지, 이십오 퍼센트면은 만피 기준 이천오백 피고 팔천 피 기준 이천 피인데 이게 한 방에 죽는다고? 혈탈하고 마피아 게임 해야 된다고요? <laughs> 왜냐면 적대 혈맹의 혈맹원을 대상으로 활성화가 되는 거니까 적대가 안 걸려있으면 활성화가 안 된다는 소리야. 어, 이것도 맹점이 좀 있네 이게. 와, 이십오 퍼센트 이하 적을 자동으로 감지 강력한 피해를 입힌다고. 이걸로 마무리 공격으로 사용해 피씨를 킬할 경우 스킬이 초기화가 되고, 그럼 다음 캐릭터 이십오 퍼센트면 또 쓸 수 있다라는 거고, 스킬 초기화가 된다라는 거는 스킬 쿨 타임이 좀 길다라는 소리일 것 같은데. 그렇지, 롤 다리우스 같은 느낌이지 샤리 형. 어, 뚝배기 날리는 거. 지금 죽였기 때문에 스킬이 초기화가 됐고, 또다시 이 기사 클래스, 신화기사 클래스의 피가 이십오 퍼센트로 떨어졌다라는 소리예요. 여기에서 바로 파이널 데스 또 쓸 수가 있다라는 소리지. 바로 쓰면은 이렇게 바로 죽는다. 일단은 메커니즘은 좋다 이거야. 근데 저 강력한 피해 데미지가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리니지 M.
근데 원래 이거 파이널 데스가 Execution이라고 해서 저기 먼저 나왔었는데 이름을 바꿨나 보네요. 무자비한 학살자에서 제노사이드로 아까 보신 거 최대 오 인 엔피씨 대상으로 광역, 삼 셀 범위 광역 타격, 쿨 타임도 좀 짜, 짧은 걸로 보, 보여져요. 그 다음에 데스사이드 아머가 오래 싸우면 싸울수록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까지 올라갔을 때 어마어마한 디버프가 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파이널 데스의 강력한 피해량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범인의 체력이 낮은 적을 감지하여 대상 자동 지정 및 공격, 해당 스킬로 처치 시 쿨 타임 초기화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신규 클래스 영혼을 다루는 자 데스 리퍼. 일단 쭉 보겠습니다. 암기야? 고스트 카운터. <gasps> 야 씨. Ghost Body. 와 씨발 미쳐. Ghost Body 개사기네. 야, 이런 걸 다크 엘프를 줘야지. 아, 미쳤! 자, 지금부터 스킬 분석 들어갑니다. 자, 하, 저, 저, 내가 뭐 잘못 본 거 아니겠지? 자, 첫 번째 거는 이제 데스 리퍼입니다. 몬스터 엔피씨 처치 시 에이치피를 소량 회복한다. 피씨 처치 시에는 확률적으로 에이치피를 백 퍼센트 회복한다. 아, 무조건이 아니라 확률적이구나. 아, 그 암기 다크소울은 무조건인데 얘는 확률적으로 에이치피 백 퍼센트 회복이네요. 두 칸, 세 칸 공격이네요. 지금 여, 이거 세 칸 맞습니다, 형들. 죽이면 만피. 일단 생존기 하나 있고, 사냥 유지력도 나쁘지는 않겠죠? 몹 잡을 때 에이치피를 소량 회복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사냥 유지력도 암기 처음 났을 때 마냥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고스트 카운터인데, 야, 제가 말했죠 형들. 기사 신성검사 광전사처럼 타이탄 락이나 카운터 배리어나 아니면 세인트 카운터처럼 카운터 스킬이 없으면 개 구데기일 거라고. 근데 나왔네요. 공격을 회피할 경우 공격한 대상에게 일시적으로 지속 데미지와 그 독 데미지겠죠? 지속 데미지. 아, 이동속도 저하. 씨발 미쳤다. 이거 완전 원거리 잡으려고 나왔네. 작정하고 나왔네. 원거리 잡으려고.
신성검사가 원거리 견제기가 없기도 없지만 카운터에 이런 이동속도 저하한다라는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신성검사 조리 돌린다고 하잖아요. 요정이나 총사 만나면. 근데 얘는 그럴 일은 없겠다. 지금 밑에 보면은 고스트 카운터 레퀴엠, 고스트 카운터 이클리스 스킬 습득 시 카운터 효과 강화가 있다고 하는데, 기본적으로 회피 스킬에 레퀴엠을 배우면 지속 데미지까지고 이클리스까지 배우면 이동속도 저하인가? 어쨌든 이거 다 카운터 회피에다가 지속 데미지 주고 추가로 이동속도 저하까지 하면은 한 스킬에 세 가지 효과가 있는 거거든요. 와, 이건 좀 개사기인데. 근데 발동률은 이게 저, 저마다 달라요. 발동률은 저마다 다르는데 요거 카운터에 대한 발동률 잠깐 말씀드리고 갈게요. 가장 높은 발동률을 자랑하는 게 기사기는 하지만 가장 높게 발동되는 게 실질적으로는 광전사의 타이탄 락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광전사의 타이탄 락급으로 나올지 아니면은 기사 정도로 나올지 아니면 진짜 재수없게 신성검사급이나 이십오 퍼센트 아니면 진짜 재수없게 투사처럼 십 퍼센트로 나오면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요 부분도 정확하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출시되면. 자, 요렇게 고스트 카운터 발동됩니다. 오, 근데 이 이펙트 존나 멋있다. 어. 디버프 적용됐네. 이속 저하, 이속 저하. 세 칸, 세 칸에서 때려버리니까 붙어갖고 때리면 존나 때리네. 와. 그 다음 스킬, 고스트 바디입니다. 이게 우리가 마지막에 보고 지금 막 난리 났어, 지금. 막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스킬이냐. 스킬 사용 시 홀드 및 스턴 상태 해제 및 에이치피를 회복하고 모든 타겟에서 해제가 되며 반투명 상태로 변해 일시적으로 피씨 및 엔피씨를 관통하여 움직입니다. 아, 이거 진짜 장난친 건데 스킬 제대로 맞췄네. 그때 제가 했잖아. 데스폼. 뱀파이어가 보여줬던 거. 지형지물 무시하고 움직이는 거. 나 진짜 들은 거 없이 그냥 내 뇌피셜로 맞힌 거거든요. 물론 리그 오브 레전드에 있는 케인이 갖고 있는 스킬을 이렇게 한 건데, 와, 이거 뭐야. 뚫차가 되네. 뚫차. 뚫어. 뭔지 알지? 피니지 때 우리 그, 그 뭔지 알죠? 어, 뚫어핵. 뚫어핵이네. 근데 반투명 상태이기 때문에 완벽한 투명 망토에 해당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눈으로 보여졌을 때만 반투명으로 보이고 찝찝기 약간 애매한 거지. 여기저기 있으면은. 근데 이게 반투명 상태가 유의미할까? 그래서 한번 이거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자, 스턴 맞으면은 스턴 풀고 몬스터 뚫고, 와, 씨. 몬스터 박스 당했는데 뚫고 나오네. 이거는 진짜 일 대일 상황이나 전투적인 상황에서 전략적으로 진짜 쓸만하죠. 근데 이거 공성 때 이렇게 이래버리면, 야, 이거 말이 되나? 공성 때 사용 불가겠지? 그러니까 뭐 에이치피 회복하고 홀드 상태 해제하는 건 되는데 반투명 상태로 관통하여 움직인다는 공성 때는 안 되겠지. 말이 안 되지 그러면. 자, 그리고 스킬 사용 시 홀드, 이거 지금 박스 상태거든요. 요것도 한번 볼게요. 진짜 미쳤다.
리니.
어, 물론 저거 아마 쿨 타임 삼십 분 이상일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예상합니다. 삼십 분 이상일 거라 예상하는데 삼십 분에 한 번 정말 목숨 하나 살려주네요. 물론 전설 스킬입니다. 야, 이거 진짜 생존기로서는 원탑이다. 광전사 가이아보다 좋겠다. 지금 피 얼마나 찼지?
에이, 피는 얼마 안 찬다. 한 일반이 있고 레퀴엠이 있고 이클립스가 있어요. 세 단계가 있네요. 기사의 카운터 barrier, counter barrier 베테랑, 카운터 barrier 마스터처럼 이동속도 저하까지는 아마 이클립스이지 않을까. 전설 스킬 두 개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신성검사처럼 기본 제공되는 고스트 카운터가 있고 레퀴엠 전설 스킬, 영웅 스킬일 수도 있고 전설 스킬일 수도 있는데 레퀴엠으로 일 단계 강화하고 이클립스로 이 단계 강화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 정도면은 솔직히 피 차는 용도로 쓰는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타겟팅 해제 효과랑 반투명 상태에서 박스를 뚫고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전략적인 부분이 있지. 이거 제가 봤을 때 리젠 바디, 아 고스트 바디라고 한 이유가 있네. 리젠 바디급으로 차나 보네. 피 한 천 정도. 그게 맞을, 맞겠네요. 그래서 요거 방금 보셨던 거는 영혼을 다루는 자고요. 데스리퍼, 고스트 카운터, 고스트 바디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죽음의 선고자 해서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Death Stun, Death Stun, 레퀴엠. 그렇지, 이게 전설로 나올 줄 알았어. 그렇지, 뭐 일반 스킬로 나오겠어. 데스 스턴 일반일 줄 알고 기대했더니 역시 보라색으로 나와. 사이드 그랩은 심지어 영웅이네 또. 그것도 강화 스킬인 사이드 그랩이 있고. 데스 핸드, 어! 야, 그럼 스턴 있고 사이드 그랩 있고 데스 핸드까지 씨씨기가 세 개야? 그 다음에 신화 스킬 데스 브레이커가 있네요. 적 공격 시 도발 효과 적용, 적 충돌 무시 및 근거. 와, 도발 효과가 있다고? 씨씨기가 네 개인데? 아니 군중제어기가 데스 스턴에 사이드 그랩에 데스 핸드 공포 효과에 데스 브레이커 도발 효과까지 해서 네 개예요. 지 혼자 스턴 치고 그랩 치고 핸드 치고 브레이커 치고 혼자 다 해먹겠네? 자, 일단은 요 스킬에 대해서 영상에서 나옵니다. 한번 쭉 보고 그리고 나서 분석 한번 해볼게요, 형들. 자, 죽음의 선고자 스킬들 한번 볼게요. 스턴부터. 이거 씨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형들. 데스 스턴. 이거 일반 스턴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볼게요. 쭉. 세칸 스턴이네요. 세칸 스턴. 와, 기사의 스턴 마스터급. 어, 사거리는. 이게 한 칸 되게 힘들거든. 신성검사 해보시면 아시잖아요. 세 칸은 좀 널널해요. 어. 사이드 그랩. 와, 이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섯 칸인가? 다섯 칸인가 저게? 어, 사이드 그랩 레퀴엠 볼게요. 일곱 칸이네. 와, 대시기가 일곱 칸이야? 자, 데스 핸드 이거 공포입니다. 아, 아, 잠깐만. 와, 데스 핸드, 씨. <laughs> 이것도 미친. 자, 이거 신화 스킬인데 이건 저는 안 되고. 와, 도발 기능이 있네. 법사의 블랙핸드랑 기사의 팬텀 블레이드 갖고 왔네. 자, 첫 번째 데스 스턴 일반 스킬이에요. 이거는 기본 제공 스킬인 건지 아니면 명코 사만 개로 배울 수 있는 스킬인 건지 그건 아직 알 수는 없어요. 어쨌든 일반, 일반 등급의 스킬입니다. 세 칸짜리 스턴이에요. 스턴 치기는 좀 편할 것 같아요. 데스 스턴에 적중한 대상은 스턴 지속 시간 동안 데스 힐 효과. 신성검사보다 상위 호환이라고 보시면 돼요. 신성검사는 그냥 힐이 안 들어오게만 하는 건데 얘는 암흑기사의 다크 언데드 플러스 스턴까지 가지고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데스 스턴인데, 오, 스턴 이펙트가 어, 이 뽐뿌 나네. 존나 멋있다. 근데 그림 리퍼 이거 사신 써 있는 거 봐. Stun, stun effect 형들. 스턴 이펙트 봐봐요. 이 리니지의 스턴은 그 별이 삥삥삥 돌아가는 건데 사신 스턴이라고 사신이 이러, 이러고 서있네. 한번 읽어볼게요. Death Stun Requiem 해가지고 데스 스턴을 강화해 스턴 확률 및 지속시간이 증가하고, 이거는 뭐 대부분들 아시죠? 기본 기사 같은 경우도 그냥 스턴 말고 스턴 베테랑 같은 경우 스턴 확률과 지속시간이 증가를 합니다. 스턴 지속시간 종료 후 대상의 감소한 에이치피에 비례해 추가 데미지를 준다고? 그러니까 스턴을 딱 때리고 지속시간 동안 내가 데미지를 준 거에 비례해서 추가 스턴 시간이 끝날 때 추가 데미지를 또 준대요. 이게 뭐야? 한번, 한번 볼게요. 아, 사신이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주고 가네. 아, 이거는 때리는 만큼이 아니구나. 그냥 남아있는 에이치피에 비례해서 추가 데미지를 준다라는 건데, 뭔 말인지 모르겠다, 씨. 이거는 정확한 좀 실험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나오고 나서. 일정 확률이라고 했는데 확률에 대해서는 안 나왔어요. 백 퍼센트인가 봐요. 근데 이거 또 나올 때는 확률로 나올 수도 있어요. 사이드 그랩 일단은 사거리부터 보겠습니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인데 이거? 다섯 칸인가 여섯 칸인가 되는 것 같고, 스킬 적중 시 대상의 발을 묶어 움직일 수 없는 상태로 만든다. 이게 사이드 그랩이에요. 일반 스킬, 일반 스킬. 어, 일반 스킬이고, 그러니까 뭐 광전사에 있는 파워 그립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총사의 마법탄 그랩, 상대방의 발만 묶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 건데 이제 사이드 그랩 레퀴엠 전설 스킬로 강화를 해주면 사이드 그랩 스킬의 사거리 및, 아, 사거리가 그래서 높아진 거구나. 사거리 한번 재볼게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아니면 일곱 칸인 것 같은데? 와, 존나 길다. 사이드 그랩 스킬의 사거리가 다섯 칸에서 일곱 칸으로 늘어나는 것 같고, 여섯 칸인가 일곱 칸으로 늘어나는 것 같고, 적중률도 증가하고 적중 시 연계 스킬이 발동이 되고 움직일 수 없는 상태의 적에게 거리를 좁혀 대시를 한다. 경로상의 피씨 혹은 엔피씨, 지형지물까지는 아니네요. 몹이라든지 아니면 상대방 적혈이 있다고 하더라도 대상을 관통해 직접 내가 사이드 그랩을 찍어놓은 대상에게 연계 스킬 발동으로서 바로 거리를 좁힐 수가 있네요. 그래서 연계 스킬을 보면은 사이드 그랩 쓰고 바로 대시! 와, 미쳤네. 이거 형들 진짜로 이 뒤에 있는 그 파이널 데스 있죠? 파이널 데스 쓰고 딸피인 대상 타겟팅 잡은, 자동 타겟팅 잡은 다음에 사이드 그랩으로 붙고, 그리고 그 데스 마지막 연계 스킬 쓰고 뭐 스턴 쓰고 뭐하고 하면, 야, 이거 컨트롤하기는 좀 편하긴 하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좀 데스핸드입니다. 마법사의 전매 특허인데 블랙핸드라고, 요번에 다크 매지션 때 처음 법사분들 좀 숨통이라도 트이라고 전투할 때 블랙핸드 준 건데, 스킬 적중 시 대상은 공포 효과가 적용되어 일정 시간 조작이 불가능해진다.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게 스턴 내성 때문에 스턴이 잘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공포 효과는 공포 내성이 없기 때문에 그나마 좀 잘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요거는 핵과금 때 스턴 내성을 많이 맞추신 분들끼리 싸울 때 스턴이 잘 안 들어가다 보니까 데스핸드를 줌으로써 약간 좀 이득을 가져올 수 있게 만들어준 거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들고, 이거는 그냥 블랙핸드 효과랑 같은데 뭐 데미지 증가 효과는 없습니다. 공포 효과만 똑같아요.
우그누스가 쓰는 것도 그렇고 요렇게 이거는 뭐 많이 봤죠 요즘에도. 한 이 초에서 사 초? 이 초에서 삼 초? 그 정도로 보이네요. 마지막 요거는 이제 신화 스킬인데 저는 범접할 수 없는 스킬입니다. 좀 읽어보면은 스킬 적중 시 대상은 도발 효과가 적용되어 조작이 불가능해지며 근거리 피해가 증폭되고 시전 대상에게 끌려옵니다. 경로상에 피씨 혹은 엔피씨가 있을 경우 대상을 관통합니다. <laughs> 이게 졸라 웃기네. 아니 상대방도 관통하면서 나한테 다가온다고? 아, 왜냐면 기사의 팬텀 블레이드도 똑같은 도발인데 뭐 이렇게 뭐 바리를 치고 있으면 그거 바리를 뚫고까지 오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앞에 격수들이 막고 있고 뒤에 있는 요정한테 도발을 쓰면은 길이 막혀갖고 안 끌려온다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경로상에 피씨나 또는 엔피씨가 있더라도 그냥 그거를 뚫고 나, 내 앞으로 온대. 그걸 뚫고 앞으로 온대, 온다고 하네요. 야, 이렇게 이렇게 뚫고 오는 거야. 저는 일단은 저거는 할 수는 없고요. 음, 저거는 할 수가 없고, 자, 일단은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부 다 통틀어서 보면은 신화는 일단 두 개로 보여요. 어, 신화는 두 개로 보이고 일반 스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까지 되어 있고요. 영웅 스킬이 일단 파이널 데스 하나, 저건 연계기니까 두 개가 아닙니다. 그 다음 사이드 그랩 둘, hand, hand death 셋, 어, 세 개, 영웅 스킬 세 개. 미공개된 게 있나 보네요. 세 개밖에 없다고 영웅 스킬이? 말이 안 되는데. 아! 아, 그 뭐, 아, 맞다, 맞다, 맞다. 어, 이게 Death Side Armor의 그 단계 옵션으로 있는 영웅 스킬 하나 더 있네요. 영웅 네 개 맞네요. 자, 근데 전설 스킬 볼게요. Death Stun Requiem, Side Grab Requiem. 영상에서 보여줬었던 Death Armor 삼 단계 전설 스킬과 고스트 카운터에 있는 전설 스킬 두 개, 총 다섯 개. 그 다음에 마지막 Ghost Body까지 해서 여섯 개. 전설 스킬 최소 여섯 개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와, 크로코다일 말한 거 진짜 나왔네. 데스노트. 다 웃었잖아 우리가. 무슨 말도 안 되고 일본 애니메이션이냐고 그러면서 헛소리 한다고 크로코다일 말할 때 다 웃었는데 이거 진짜 나오네요. 데스노트가. 데스노트 처치한 대상의 영혼을 수확하여 사신 그림 리퍼에 봉납한다. 플러스 스탯 물음표 나와있고 적, 아 이게 신화 스킬인가 보다. 씨. 야, 이거 데스노트 신화 스킬인가 본데? 적 처치량에 따라 능력치 옵션 획득 가능. 상대방 클래스에 따라 근거리, 원거리, 마법 세 분류의 능력치 옵션 적용. 자신과 대상의 레벨 및 경험치의 차이에 따라 두 종류의 영혼구 획득 가능. 자신과 대상의 레벨 및 경험치에 따라서 나보다 고렙이면은 뭐 이렇게 빨간색이나 고렙 저렙으로 나뉘나 보네. 이거 신화 스킬인가? 근데 이거 지금 노란노랗하고 막 불타오르는 거 보면은 약간 신화 스킬일 것 같기도 하고 사신의 기본 패시브 스킬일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나와봐야 하는데 재미난 컨텐츠긴 하네요. 신박하네요. 스탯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스탯이 문양 문양 마냥. 아, 이게 과금 시스템으로만 안 나오면 좋을 텐데. 자, 그 다음 전장의 학살자로 거듭날 단 한 번의 기회, 신규 클래스 사신을 만나보세요. 마지막으로 총평을 좀 말씀드리면 일단 보여지는 것만으로는 씨씨기 군중 제어기가 총 네 가지가 있어요. 거기에 상대방에게 걸 수 있는 디버프도 좀 쏠쏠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기사광전사 신성검사처럼 카운터 배리어 격인 고스트 카운터라는 게 있고, 그리고 만약에 생존기 Ghost Body가 피가 좀 더 많이 차면은 좋은데 지금 차는 걸로 봐서는 아마 밸런스를 잡으려고 저렇게 나오는 것 같고, 그냥 고스트바디 자체 메커니즘은 지금 현존하는 생존기 중에 제일 좋기는 좋아요. 뭐 가이아라든지 기사의 그 리바이벌, 그 다음에 뭐 요정의 뭐 저기 엘리멘탈 큐어 그런 것보다는 확실히 좀 좋아 보이긴 하네요. 게임에 적용이 됐을 때는 여러 가지 것들이 바뀔 수도 있어요. 바뀔 수도 있다 보니까 많은 또 여러 가지 좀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내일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넘어갑니다. 딱 업데이트 뜨자마자 넘어갈 거야. 걱정하지 마시고 먼저 보시고 나서 그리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무기도 지금 삼 티어랑 이 티어 둘 다 갖고 있기 때문에 비교해볼 만도 하고, 그리고 뭐 캐릭이 워낙 좋다면 야쿠 형님께 좀 말씀드려서 이거 지금 집행검, 집행검도 어떤 효과를 갖고 있는지 야쿠 캐릭도 아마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직은 몰라요. 이거는 확정은 된 건 아니고 내 얘기를 나눠봐야 되고, 명코는 좀 많이 해놨어요. 사백이십만 개 있어요. 그래서 내일 한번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체 나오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보신 분들 많은 기대를 하시거나 또 또는 수, 사신이라는 클래스를 분석 또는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많은 정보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프리카 형님들은 질작가 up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